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스텍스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885원에서 급등과 동시에 추세전환 직전 구간이고, 이 고가는 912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스텍스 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깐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래번호로 숫자 1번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6일 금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스트라티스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는 630원 그리고 목표가 1000원. 목표 수익률을 60% 이상 챙겨가시고 손절가를 610원 잡아드리면서 스트라티스 이전 구간에서 대량 매집이 들어왔고 지속적으로 하반경직을 강하게 받으면서 아들 매집봉 출현 그리고 앞전 고점의 매물대를 정리해주는 모멘텀과 삼각수렴 형태를 만들어 준다라는 것은 변곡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확히 10월 6일 이 날이죠 오전 11시 42분 기점으로 상승 추세를 살려가면서 10월 7일 새벽 2시에 이렇게 강한 급등이 나왔고 단 하루 만에 60%라는 이 목표 수익률, 이 달성과 동시에 이 목표가 정확히 이천원 구간 터치했습니다. 제가 매번 급등 종목 추천드렸지만 이 목표가를 넘어서거나 수익률이 1, 2% 정도는 못 미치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렇게 단 하나의 오차 없이 목표가 천 원, 그리고 목표 수익률을 60%이 적중은 처음입니다. 이 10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 홀딩하고 계시는 분들은 요50% 가량 수익이실 텐데 에스트라티스 상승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알려드릴 테니까 결량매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외에도 에스트라티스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예, 스택스코인 과거 2월달 이 구간 이죠. 이 구간에서 굉장히 큰 이런 급등이 나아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봐야 되는 점은요. 이 강한 급등이 나왔던 즉이 세력이 크게 진입을 하고 눌림을 주었었던 이 구간. 1차 눌림 구간 이죠. 이 구간에서 바닥을 형성해 주었고요. 대차 또한번 급등 후에 눌림이 나왔지만 이 구간 이 부근에서는 낙폭을 이어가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즉이 구간 라인에 저는 이 주체 체력이. 이 물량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매도하지 않고 있고 이 개인들의 물량만 이탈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에 보이는 이 거래량만 봐도 짐작할 수 있죠. 현재 차트 보시면요. 앞전에 1차 눌림을 주었었던 이 구간, 이 부근 라인에서 지속적으로 여러 번에 이 바닥을 뒤지해 주었고 제차 이 재매집, 이 재매집이 들어와 주면서 이 역배열이었었던 이 이평선들이 현재 또한번 5일 이평선이 이렇게 골든크로스하면서 22평선을 돌파했고, 62평선도 돌파, 그리고 이 장기 2평선까지. 이 골든 크로스와 동시에 그 다음 구간에 있는 이 최장기 2평선, 이 돌파 직전이라는 것은요. 이 구간에서 강한 이 상승 파동을 이어가겠다고 라 보시면 됩니다. 현재 1목 그룹대까지 돌파 안착해 주었기 때문에, 이 엘리어 파동, 1파 시작의 움직임을 만들어가는 1차 시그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2월 이 구간에서 이스텍스 코인 이 추천드리면서 영상 보시고 연락 남겨주신 분들 그리고 구독자님들 정보방분들은요 무려 급등이 나오면서 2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갔었는데요 현재 이 스텍스코인 위치가 앞전에 제가 추천드렸었던 이 상승 국면, 이 상승 국면 초입과 흡사한 위치이기 때문에 우리 또이 구간에서 관심을 가져봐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즉 지금 위치에서 이 스텍스코인 단기적으로 이 최장기 이평선, 이 최장기 이평선 돌파와 동시에 이전 이 고점 라인까지는요 이 가볍게 열려 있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만 단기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 최소 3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이 최저가 타점에서 이 분할 매수하면서 이 평단은 낮추고 보유 물량은 늘려 간다면 최소 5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텍스코인은 글로벌 선물 거래소에서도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선물 투자하시면서 분산 투자로 비중을 나눠서 이 소액은 이 선물 포지션 들어간다고 하면요 레버리지를 10배 기준 선물 수익을 이30%이 가져간다고 가정하면 레버리지가 10배니까 무려 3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죠. 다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이 구간에서 무지성 개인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요 손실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위치가 단기 낙폭 시에는요 알트코인들이 더 크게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시고 이 오브스코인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에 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이 스텍스라고 연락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스텍스 코인의 최저가 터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 이턴 어라운드 상승 직전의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 할수 있는 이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타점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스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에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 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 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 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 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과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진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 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나 있습니다. 올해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토맥스라든지 리퍼리우, 뭐 비트코인골드 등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이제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타점 잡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전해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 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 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스위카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스 t 스 코인 과거 급등 후에 1차 눌림을 주었었던 이 구간, 이 구간을 지속적으로 긴 시간 동안 제시를 받아주었고, 현재 추가 매집 동시에 추세를 살려주는 이 의미 있는 시그널들이 포착되고 있다는 것은요. 결국은 이 최장기 2평선을 돌파와 동시에 상승 1파도 시작될 수 있습니다. 다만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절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늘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